빽빽하게 들어선 아파트 살다 보면 가끔 한적한 곳에 단독주택 한 채 딱 짓고 살았으면 하는 생각 들곤 하죠.
네, 일단 뭐 소음 걱정 없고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마당도 이렇게 작게 만들 수 있고, 이 무엇보다 자연 속에 있게 되잖아요.
네.
그런데 항상 문제가 집 한 채 짓는 게 참 어려운 일이다 이거죠.
네, 그런데 요즘 현장에서 며칠 만에 뚝딱 완성되는 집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공이 간단하다 보니까 비용도 확 줄일 수 있다는데요.
네, 이름이 모듈러 주택이라고 하는데 좀 생소하죠?
네.
이 아예 공장에서 집을 거의 다 만든 뒤에 가져온다고 하는데요. 김기영 기자, 좀 잘 상상이 안 되긴 하는데요. 뭐 집을 통째로 배달해 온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네. 네, 공장에서 전체 공정의 70에서 90%까지 만들어져 오는 만큼 그런 표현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주택의 모양과 크기에 따라 공사 기간이 다르지만 설계부터 입주까지 평균 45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더구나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도 가능해 건축비도 3.3제곱미터당 300만 원대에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사는 이의 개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맞춤형 주택부터 착한 가격에 시공기간을 단축시킨 모듈러 주택까지 단독주택 시장에 불고 있는 새바람을 취재했습니다. 단독주택도 이제는 개성시대. 1년 전 답답하고 오히려 불편했던 아파트를 떠나 자신의 취향에 맞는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온 최미선 씨.
저희 집이 창문이 많은데요. 제가 이제 어릴 때 꿈이 창문이 많은 집에서 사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창문을 많이 넣었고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이 집을 설계할 때부터 완공 때까지 모두 그녀가 원하는 대로 집을 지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바로 딸의 방, 드레스룸과 화장실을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간 배치를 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딸아이 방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 아이가 셋인데 아들 둘에 딸이 하나거든요. 그래서 딸 아이 방을 좀 독립적으로 해주기 위해서 방 안에다가 이제 드레스룸, 뭐 이제 샤워 부스, 세면대, 뭐 화장실 해가지고 이 방에서 다 할 수 있게끔, 예, 그래서 가장 신경 쓴 방입니다.
남편을 위한 오디오룸을 배치하고 자신을 위한 주방도 넓게 만드는 등 층별로 가족의 취향에 따라 차별화된 집을 완성했는데요. 맞춤형 단독주택은 10년 동안 애프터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원하는 자재, 그다음에 방의 위치, 뭐 주방 가구 다 하나에서 열까지 이제 다 제가 원하는 대로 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아주 만족합니다.
맞춤형 주택은 시공이 오래 걸리는 데 비해 좀 더 저렴하고 빠른 시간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모듈러 주택인데요.
Modular house는 공장에서 집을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사기간은 일반의 건물의 공사기간이 한 반 정도. 45일이면 집을 질 수 있습니다. 이게 modular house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듈러 주택의 시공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공장에서 기본 골재와 전기배선, 온돌, 욕실 등 전체 공정의 70에서 90%를 제작하기 때문인데요. 제작된 유닛을 현장으로 운반해 설치하는 이른바 공업화 주택입니다.
저희 공장 같은 경우는 일일 생산량이 한 8개에서 10개는 1세트로 해서 유닛 모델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가격인데요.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대량 생산이라고 허술하지 않다고 합니다. 자재의 오차 단위를 줄여 집 자체가 견고할 뿐 아니라 화재가 발생하더라도 60분 동안 유닛이 쓰러지지 않고 형태 유지가 가능한데요. 또한 수백 킬로미터까지 피해를 입히는 규모 8.5의 강진에도 건물이 무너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일본에서 많이 쓰이는 방식이라죠.
예. 그렇다면 모듈러 주택은 어떻게 지어지는지 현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사람들은 분주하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공사 현장과는 다른 분위기인데요.
네, 비가 와도 일을 하네요.
기존 콘크리트 공사와 틀리게 공장에서 조립해서 생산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현장에서 약간 비바람과 강풍이 있어도 조립 생산이 가능하고, 기존의 유닛 배수로 들어오기 때문에 화장실과 거실과 안방은 각각 유닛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현장에서 조립 가능합니다.
모듈러 주택을 지을 때는 이미 70에서 90%까지 완성된 유닛을 옮겨 현장에서 조립만 하면 되기 때문에 대부분 보름 만에, 빠르면 하루 만에도 집이 지어집니다. 1층 위에 2층이 금세 올려지는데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깜짝 놀라겠어요. 갑자기 집이 생겨서.
네, 그러게요.
그 동과 동을 연결하는 작업인데 아주 가장 중요한 작업이에요. 이 작업이 끝나면 이제 실내 마감 작업하고 외부 마감 작업이 남은 상태예요.
나머지 10여일 동안 마감 작업을 하면 불과 45일 만에 모듈러 주택이 완성됩니다. 충남 서천의 바닷가에 살고 있는 박영자 씨 가족은 4년 전 이곳에 모듈러 주택을 지었는데요. 겉으로는 일반 집과 다를 바 없지만 이 집은 1층과 2층이 공장에서 각각 만들어진 뒤 현장에서 단 하루 만에 조립돼 완성됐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이 문을 다 열어놓으면요, 사방에서 지금 네 군데가 다 트여 있잖아요. 다 열어놓으면 바닷바람이 들어와서 선풍기도 필요 없고 정말 시원해요.
이 마을은 바다와 가깝기 때문에 외풍 등 단열이 고민이었다고 하는데요.
공과금은 전에 살던 주택보다 10%에서 20% 정도 절감이 되고 겨울에 난방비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서 따뜻하고 좋아요.
게다가 이사할 때는 집을 가지고 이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평당 저희가 320만 정도 비용이 들었고요. 평균적으로 일반 주택보다는 저희가 한 비용이 1, 20% 정도 절감해서 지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날이 갈수록 단독주택의 시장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시야를 좀 더 넓히면 내 집 마련의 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